안녕하세요, 알렉스입니다. 지금 여기 콩이하고 지금 카약 타고 멀리 이렇게 여기 섬, 저기 섬 보이죠? 섬을 지나서 여기도 사람 인적이 없는 곳입니다. 여기 절벽 아래입니다. 절벽 아래. 그죠? 어우, 멋진 곳이에요. 콩. 아, 콩이 아주 수영을 잘합니다. 다이빙 했어요. 콩, 이리와. 일로와라. 아, 이 카약 있으니까 이렇게, 여기저기 이렇게 둘러보고 이렇게 좋은 곳도 발견하고요. 여기서 이제 스노클 같은 것도 하고, 낚싯대를 안 가져왔네. 아, 낚시보다 스노클이 낫죠? 아, 여기 앉아서 좀 쉬다가, 아, 뜨거. 어휴, 바위 완전히 뜨거워요, 뜨거워. 아, 카약 이거. 아, 사길 잘했어요. 이거 제가 쿠팡에서 샀습니다. 바람 200. 이게 얼마였지? 50인가 60인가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아, 이거 아주 좋습니다. 이거 2인용인데 혼자 타기 좋아요. 두 사람 타면 조금 좁아요. 바람 200 추천합니다. 이거 강추입니다. 강추. 아, 야, 거제도. 아, 따거라. 어우, 조기 껍질들이 날카롭네. 아우, 따가워. 아, 따가라, 따가, 따가, 따가. 신발 신어야겠다. 아, 저기 탐험을, 아, 버린 쓰레기들이 많아요. 이런 거, 참 쓰레기가 문제입니다. 문제. 쓰레기가 너무 많아요. 바다고 강이고 계곡이고. 아유.